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인기 레플리카 모델이죠. 혼다에서 출시한 CBR500R 모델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엔 특색이 아크라포빅 슬립온 머플러 구조 변경되어 있고, 또 23년 5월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내년 5월까지 무제한 키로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2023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는 14,000km대 주행을 했습니다. 판매하는 금액은 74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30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CBR500 같은 경우에는 ABS가 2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full LED 등화류가 들어가 있어서 야간의 시인성까지 좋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블 디스크 전면부 쪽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제동력이 상당히 좋고, 포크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도립식입니다. 그래서 코너링이나 노면의 잔진동도 걸러주기 때문에 적립식 쇼바보다는 훨씬 더 좋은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고하면서 장착한 옵션으로는 XRT 세트 제품으로 조절식 레버, 앞뒤로 포크 슬라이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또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 뒤쪽은 이제 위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 앞쪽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 밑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윈드스크린은 스모크 타입으로 변경을 했고요. 또 진동 잡아주는 대구공돌 핸들 밸런스 장착되어 있네요. 그리고 SP 폼 거치대와 USB 전원 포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탱크 쪽은 탱크 패드하고 knee grip 패드 장착되어 있어서 웬만한 이 필요한 옵션들은 장착이 대부분 돼 있어서 따로 건들 것 없이 주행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의 가장 좋은 하이라이트죠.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lip-on 타입이기 때문에 풀배기보다 조금 더 조용하고 아무래도 순정 머플러보다는 훨씬 더 크고 소리도 배기음 자체가 좋습니다. 요즘에 이제 구조 변경이 쉽지 않기 때문에 머플러 장착되어 있는 바이크가 굉장히 귀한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입고하면서 이제 점검했을 때는 뒷패드 교체되어 있고 앞패드도 한참 남아 있고요. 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앞뒤로 아직 남아 있기 때문에 올 시즌까지는 무난하게 탈 수 있습니다. 뒤쪽도 아직 한참 남아 있네요. 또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 교체한 지 지금 1500 정도 됐는데 1000km 정도만 더 타시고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이고 미세한 꿍하고 사용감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점들을 체크를 해드릴게요. 일단 우꿍하면서 앞쪽 스티커 쪽에 이렇게 살짝 찍힌 자국들은 있습니다. 전면부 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옆쪽은 다행히 데미지가 전혀 없고, 상단부 쪽에는 이제 카본 타입인데 카본이 조금 해진 모습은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일자로 타시는데 지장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은 여기 상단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이런 거는 보통 주차하시다가 벽 같은 데 긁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여기 미세하게 스크래치 찍힌 자국이 있어서 스티커가 패진 자국은 있네요. 카울이나 이런 쪽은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다행히. 그리고 연료탱크 쪽에는 이제 옷들이 닿기 때문에 미세하게 이게 사용감이 있는 기스는 조금씩은 있습니다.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포크 슬라이더 쪽에는 이게 기스가 살짝 있는데, 이건 제가 앞바퀴 저희 쪽에 세척할 때 이 바이크 리프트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 앞쪽에 이 쇠에 살짝 긁혔습니다. 제가 한 거예요. 요거는 여기 기스가 좌우로 조금씩 있을 거예요. 이런 점 빼고는 슬립이 없기 때문에 컨디션이 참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이 아크라포빅 머플러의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키는 하나만 보유를 하고 있고 키 케이스가 이렇게 좀 멋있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주행거리는 14,600km대입니다. 예, 배기음이 slip-on이라 저는 이 slip-on을 좋아해요. 풀배기는 사실 너무 소음이 커서 이렇게 slip-on 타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머플러 배기음 들어보시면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딱 좋은 배기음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에서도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CBR500입니다. 네, 너무나 멋진 CBR500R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셔도 이 일반적인 색상보다 또 블랙과 회색이 섞여 있는 톤이기 때문에 실물로 보시면 훨씬 더 카리스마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도 내년 5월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